송은이가 역대급 말실수로 현장을 초토화시켰다. 지난 일 일 방송된 제이티비씨 예능 프로그램 언니들이 뛴다 마녀체력 농구부에서 멤버들은 문경은과 현주엽 팀으로 나뉘어 연습 경기를 치렀다. 이날 문경은 팀에 속한 배우 임수향은 인생 첫 골을 넣었다. 심판 정형돈은 슛 동작에서 파울이 있었다며 반대편인 현주엽 팀에 휘슬을 불었고, 감독 문경은은 득점에 파울까지 얻었다라고 기뻐했다. 반면 현주엽 팀 선수들은 근처에 있던 사람들 아무도 안 건드렸다라며 억울해했다. 이때 송은이는 아무도 안 건드렸다. 에이비 그거 뭐지? 라며 비디오 판독을 요청했다. 비디오를 다시 돌려보는 빵을 에이비, 성인 비디오로 잘못 언급해버린 것. 송은이의 말실수를 알아챈 멤버들은 바닥에 쓰러져 웃음을 터뜨렸다. 정형돈은 누나 에이비는 너무 야해서 안 돼. 그건 못 틀걸이라고 송은이를 놀렸다. 상황을 파악한 송은이는 얼굴이 빨개지며 바닥에 엎드려서 미안합니다라고 외쳤다. 멤버들은 십오 세인 프로그램 시청 연령이랑 좀 안 맞아. 선배님 밤에 보는 건 말고라는 등 짓궂은 멘트를 날렸다. 이소윤 기자 콜론 소윤. 니의 터프포스트. 해야.